아니, 사람들이 많으니까 크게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나 혼자 감성적으로 조용히 불렀어요.
부끄러웠어요.
조그맣게 했어요. 친구랑 같이 옆에서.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예, 너무 가까이서 보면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영화를 보면서 새삼스럽게 아버지를 존경하게 되는 <laughs> 느낌이라고나 할까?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냥 아버지였지 한 번도 아버지가 존경스럽다, 위대하다, 사실 이런 거는 이런 느낌을 못 받았었어요. 그냥 뭐 늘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그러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약간 영화로 객관적인 입장, 제3자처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버지의 다른 면들이 보였어요. 아버지가 갖고 있는 어떤 큰 세상이 보였어요. 그래서 그게 참 좋았어요. 내가 모르는 아버지를 영화에서 이렇게 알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해요.
아버지 엄마를 떠나서 또 작곡가, 작사가 김희갑, 양인자라는 분들에 대해서 또 다시 보게 된 어떤 계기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모르셨던 분들도 아마 한번 보시면은 아, 우리나라 또 대중가요 역사에 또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아, 이게 그런 거였었구나라고 아마 다시 새로 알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많을 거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또 많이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이 전하는 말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애창곡인, 예를 들면요, 킬리만자로의 표범, 정지용의 향수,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이런 수많은 애창곡을 작곡한 김희갑이라는 작곡가의 음악과 인생을 담은 영화입니다.
지난달 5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바람이 전하는 말, 조용필의 킬리만자로의 표범, 박인수 이동원의 향수, 양희은의 하얀 목련, 혜은이의 열정, 김국환의 타타타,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등 60년간 3천여 곡을 작곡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황금기를 이끈 국민작곡가 김희갑의 음악 인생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희갑입니다. 정신없이 봤어요, 나는요. 기억하기도 참 어렵네요. 힘들 정도로 가슴이 벅찼어요.
영화는 1936년 평양에서 태어나 일사후퇴 후 대구에 자리 잡은 김희갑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김 씨는 미군 전화줄에서 나온 쇠줄을 껴 기타 연습을 하다가 고교 2학년 때 미팔군 기타리스트로 발탁되면서 음악 인생을 시작합니다.
기타를 거의 매일 연습하세요?
매일 해야 돼요. 단 10분이라도 매일 해야 돼요. 연습을 갖다 하루 이틀 뭐 한 일주일 안 하면 상당히 생소해져요. 그리고 무슨 공연이 있다든가 하게 되면 보통 한 3, 4시간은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겨우 현상 유지가 되는 거예요. 느는 게 아니라.
영원한 음악 파트너이자 짝꿍, 국민 작사가 양인자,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킬리만자로의 표범, 뮤지컬 명성왕후 등 국민애창곡 400여 곡을 남편과 합작하며 전국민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했습니다.
어디가 좋으셨어요?
예?
뭐가 좋으셨어요?
일단 노랫말이 마음에 들었어요. 노랫말이. 자주 만나게 되고 처음에 정을 느끼게 된 게 이선희 씨가 부른 알고 싶어요라는 노래 있어요. 그 가사 받았을 때.
영화에서 부부는 김희갑이 뇌경색으로 쓰러졌고 인지능력과 청력을 서서히 잃고 있음을 공개했습니다.
뇌 MRI인가 그걸 이렇게 찍어보니까는 뇌가 무수한 은하수가 깔려있어. 그게 다 이렇게 실핏줄이 맥힌 거예요. 터졌다가 맥혔다가. 그러니까 어디를 한 군데 손을 볼 수 있는 상황은 못 되고 그냥 조심하는 수밖에 없다.
양인자 선생님과 자꾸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 김희갑 선생님은 우리나라에서 그 최상의 궁합이 잘 맞는 부부이자 예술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두 분의 인생 드라마이기 때문에 저는 꼭 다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그 대중가요 또 클래식이든 뭐든 볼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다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참 전설만 생각을 했는데 진짜 두 분 나이 드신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진짜 우리나라의 국보급이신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깝고 좀 오래 계셨으면 좋겠어요. 뭐 눈물이 날라 그래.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오늘 나왔던 노래 중에.
저는 알고 싶어요. 그 노래 부르니까 막 눈물이 나올라 그래.
왜 눈물이 나요, 그 노래가?
아니, 두 분의 그 애틋한 감정이 거기 실려 있는 것 같아가지고 서로 연애하실 때 그 노래를 작곡하지 않으셨나 작사를 하지 않으셨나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게 어떤 두 분의 그 사랑의 그 시초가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버님은 올해 들어서 굉장히 좋아지고 계세요. 그러니까는 나빠지시는 않고요. 그냥 편안하게 잘 계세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안 좋으셨다가 오히려 지금은 건강이 계속 좀 좋아지고 계시고, 어머니는 뭐 항상 괜찮으시고요.
양희 허욱 부부 감독이 10년에 걸쳐 담아낸 카메라의 기록, 인생의 황혼에 이른 거장이 건네는 따스한 위로와 노래, 떼창 대신 눈물을 훔친 관객들. 노래 대부분 아는 거였나요?
다 알죠.
혹시 이 공연 사람들한테 좀 권하고 싶은지 한 말씀.
권하고 싶어요. 우리 또래는 다 공감하는 노래고 또 가사가 우리 그 선생님 그 가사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우리 저는 보면서 우리 일사후퇴니까 우리나라 현대 가요의 일대기를 보는 것 같았어요.
저도 친구가 얘기를 해서 가서 보면 참 좋을 것 같다 해서 미리 마음의 감동을 미리 먹고 왔어요. 그랬더니 2배, 3배로 더 감동받았어요. 많이 오셨을 것 같았는데 생각 외로 좀 덜 오신 것 같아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어요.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본 사람은 없다는 작곡가 김희갑의 다큐멘터리 영화 바람이 전하는 말. 12월에도 전국에 있는 작은 영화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 관객과의 대화도 많이 진행되는데 영화 제작에 대한 뒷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 영화는요, 많은 분들이 보시면 진짜 좋아하세요. 근데 다큐멘터리다라고 하니까 어렵거나 무겁거나 이러실 줄 알고 극장에 오는 걸 좀 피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나 OTT나 IPTV에 나오면 볼 거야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희 영화는 음악 영화라서요, 저희가 극장에서 보시기에 가장 좋게 사운드와 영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극장에서 상영을 계속 하려고 하고 있어요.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고 좀 걸음을 하셔야 되는 수고가 좀 있는데요. 그래도 극장에서 영화를 보시면 큰 화면, 좋은 사운드에서 보셔서 감동이 훨씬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극장에 꼭 한번 와주세요.
김희갑이 남긴 수천 곡의 노래는 오랜 세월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조용히 스며 있었습니다. 오늘의 공연은 그 잊고 있던 기억을 다시 깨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K-팝에 환호하는 지금, 그 탄탄한 뿌리에는 이름 없이 조용히 자신의 시간을 바쳐온 음악가들의 노력이 놓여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가 이어져온 시간만큼 우리의 삶에도 오래도록 따뜻한 울림이 남기를 바랍니다. 연합뉴스 왕중입니다.